너도 동공연 당하고 싶다고? 고마워.
육지생물도 맛있는 거 많아요.
아, 맞아. 나 오늘 삼겹살 먹었어. 오늘 삼겹살 먹었는데, 삼겹살이면 돼지인가? 돼지를 먹었는데 맛있더라고. 응, 구워서 먹었어. 왜 저희 드세요? 헉, 너희 돼지야? <laughs> 어? 개, <laughs> 뭐라고? 뭐라고? 개돼지? 어, 너희 개돼지야? <laughs> 어, <laughs> 어, 어.
고마워.
뿌이뿌이.
<laughs> 개돼지.
고마워.
그동안 그렇게 때리고 장구치고 북치고 다 하더니
고마워.
자기야, 미안해.
10,000원으로? 애초에 뭐 때문에 온 거냐고? 이 자식들이 말이야, 그냥 막 이것저것 놀리고 에피 바보라고 막 놀리고 이상한 문제 내가면서 막 에피 바보라고 놀리고 막 아! 고마워.
근데 에피는 바보 맞잖아요.
고마워.
바라볼수록 보고 싶은 사람.
내가 이러려고 버텨봐. 이러려고 내가 심해에서 올라왔나.